몇 기셨죠?
학기 수료했습니다.
그때랑 지금이랑 교육 내용이 좀 많이 바뀌었나요?
네, 많이 바뀌었어요.
어,
뭐 앞에 블로그 내용은 별다를 게 없는데 그 파워 디렉터 편집 과정이나 또 유튜브 촬영해서 올리는 거나 그 동영상 제작 부분은 많이 바뀐.
우리 차영호 선생님은 이번 20기 처음 들으시면서 연세가 좀 있으셔서 되게 힘드셨을 텐데 제일 힘들었던 게 어떤 거세요?
예. 제일 어려운 게 컴퓨터에 미숙해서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네네.
그래서 뭐 컴퓨터하고 타자 기본이 안 돼 있으니까 수업을 따라가기가 너무 힘들었고요.
타자. 네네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수업 중에 그 어느 페이지에 와 있어야 되는데 그걸 따라가기가 힘들었습니다. 처음에는 그랬고 이제 한 중반 넘어가니까 좀 예습 복습도 좀 하고 따라가려고 노력을 하다가 보니까 어느 정도는 됐고요. 제일 어려웠던 거는 가장 기본기가 좀 부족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3개월 정도 수료하셨는데 하시고 나니까 좀 자신감이 많이 생기셨나요?
예, 많이 생긴 정도가 아니고요. 제가 생각할 때 모든 게 달라졌어요. 할 수 있는 게 다르다가 보니 계획도 달라지고, 그 다음에 부동산업을 어차피 하려고 마음을 먹었었는데 그 부동산업을 해나가는 방향 자체가 시대의 흐름에 맞게 갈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기니까 많이 달라졌어요.
두 분 유튜브를 해보시니까 효과가 어느 정도 있으신 것 같으세요?
저는 실은 이제 유튜브 시작한 지 얼마 안 됐고요. 한 달밖에 안 됐는데 효과는 엄청난 것 같아요. 전화 계속 오고 아직 계약만 안 했을 뿐이지 한 달 안 돼서 11,000회를 돌파했다는 거, 너 유튜버가 됐습니다. 유튜브에 입문했습니다. 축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우리 윤예주 선생님 어떠세요? 포천에서 지금 토지 공장 쪽으로 많이 하고 계신데.
네. 전에 뭐 블로그 같은 거 이런 거 활동할 때보다 유튜브는 이제 그 매물을 정확하게 실시간으로 보여주되 구체적인 사항을 항공에서 보여주는 이런 시스템도 있고, 유튜브 처음 시작할 때는 이제 앞이 안 보였고 막막했거든요. 근데 케이마스터즈에 오면서 일단은 길이 환하게 보인 것 같아요. 그리고 어떻게 유튜브 활동을 하고 어떻게 마케팅을 할 수 있는지를 구체적으로 알려주는 시스템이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윤예주 선생님 구독자 몇 명 정도 되시죠?
지금 현재 741명이에요.
741명. 우리 기현정 선생님은?
네.
저는 시작한 지 한 달 안 됐지만 330명인가 요즘.
상당한 발전이죠.
<laughs>
<laughs>
유튜브를 배우고자 하는 분들에게 하실 말씀 있으시면 한 말씀씩.
저는 원래 유튜버에는 생각도 못하고 있다 우연한 기회에 시작을 해서 발을 들였는데, 요즘에는 확실히 코로나 시대에 접어들고 또 광고 시대 중에서도 그전에 저는 네이버 광고 이런 형식만 했었는데 유튜버를 함으로써 또 폭도 다양해졌고 광고하는 범위가 넓어지다 보니까 효과는 유튜버가 더 많고 또 주변의 분들도 이제 주인분들이 말씀하시는데 땅이나 전원주택 같은 거는 특히 더더욱 이제 네이버 광고보다 유튜버 광고를 해야지 계약할 확률이 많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도 그거는 진짜 많이 실감을 했고 하루에도 전화 문의가 너무너무 많이 들어와서 딴 아파트, 빌라, <laughs> 원룸 이런 거 예, 지장이 있을 정도로 효과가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어쨌든 이제 K마스터를 통해서 알게 된 이 유튜버가 너무너무 이제 행복감을 느끼고 있죠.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화가 올 때, 그 포천 토지 박사시죠? 저 유튜브 팬이에요. 이러고 전화가 와요.
되게 행복하시지.
전에, 네, 그럴 때는, 아침에 이제 일어날 때 오늘도 어떤 전화가 올까 이런 기대감도 있고요. 전화 올 때마다 동영상 보고, 너무 동영상이 잘 되어 있다. 마케팅을 어떻게 이렇게 잘하시느냐. 이럴 때 상당히 자부심을 느껴요. 다 케이마스터즈 원장님 덕분이죠. 네.
자, 마지막으로 인사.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주 뵐게요.
K마스터즈에 오세요.
우리 박원진 선생님은 지금 중개업 어디서 하고 계시죠?
저는 김포에서 하고 있어요.
아, 김포에서.
<laughs> 아니, 저쪽에 웃으시길래.
네, 부끄러우신가 봐.
<laughs> 네.
아, 김포에서 주로 하시는 업종이 뭐예요?
저는 김포에서 메트로자이라고 입주장을 작년 7월부터 입주한 아파트가 있는데요. 그 입주장을 시작을 했어요. 처음 창업도 했고요.
이번에 20기에서 최우수상을 받으셨는데,
네, 너무 감사하게. <laughs>
영상을 아주 잘 찍으시고 편집도 아주 예쁘게 잘 하시는데 해보시니까 좀 어떠세요?
네. 네. 처음에는 솔직히 멘붕 왔거든요. 너무 힘들고 하나부터 열까지 다 보고 체크해야 되다 보니까 이거를 하는 게 맞나 싶었는데요. 이게 한 해 한 해 하다 보니까 나한테도 익숙해지고 시간도 빨라지고 또 이게 영상이 결과물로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더 이게 좋더라고요.
20기 과정 수료하시면서 제일 좋았던 점과 제일 힘들었던 점은 어떤 게 있으셨을까요?
네. 사실 좋았던 건 너무 많은데 힘들었던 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집이 멀다 보니까 왔다 갔다 하는 게 힘들었는데 사실 오는 시간 가는 시간 그러니까 대표님들과 같이 했고 뭐 이런 저런 얘기 들으면서 가면서 또 뭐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이 있어서 저는 그 시간 너무 좋았고요. 그러니까 이 시기 대표님들이 한 분 한 분 다 너무 따뜻하시고 좋으세요. 말씀도 너무 잘해주시고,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초보다 보니까 모르는 게 더 많은데 너무 그러니까 진심으로 조언을 많이 해주셨죠. 그래서 너무 감사드려요. 그리고 너무 이 시기가 너무 좋아요.
앞으로 유튜버를 꿈꾸고 있는 공인중개사분들에게 한 말씀 하신다면?
네. 유튜브 꼭 하셔야 돼요. 처음에는 막막하고 힘드실 수 있는데 그 과정을 찾기 힘드시면은 케이마스터즈를 찾아가지고 꼭 한번 해보시기를 저는 적극 추천드려요.
네, 마지막 인사 한번 하시죠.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우리 조성희 총무님은 20기에서 총무님 맡으셔서 고생을 참 많이 하셨는데 배우시면서 느낀 점이 좀 있으신가요?
배우면서 느낀 점은요. 확실히 이렇게 오프라인으로 참석을 해야 제가 어떤 행동을 하게 되더라고요. 온라인으로만 듣게 되면은 제가 개설도 못하고 블로그도 안 했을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다 같이 모여서 서로 독려를 해주면서 하니까 훨씬 저한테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습니다.
네, 이 교육을 배우면서 가장 좋았던 점 어떤 게 있을까요?
교육을 배우는 것도 되게 좋았는데요. 여기 저희 20기 동기분들 다 같이 만나서 얘기하고 좀 부동산 관련돼서 어려운 일이 있을 때 도움을 받았던 것도 저한테 되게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교수님, 오늘 저희 왜 여기 나와 있죠?
아, 오늘 KM 20기 수료식인데요. 이렇게 야외에서 하니까 너무 좋아요. 예, 예,
그렇죠. 제 KM 과정이라고 다 알고 계시죠? 저희 이번에 20기나 배출을 했습니다. 물론 저도 거기에 4기 출신이고요. 우리 옆에 아름다운 교수님은
예, 예.
본인 소개 좀 해주세요.
아, KM 과정에서 박상래 원장님과 또 임유진 교수님과 함께 여러분들의 마케팅을 가르치고 있는 홍윤경이라고 합니다.
K 과정에서.
네.
네, 홍인 교수님 네이버에 검색해도 나오시는 유명 인사세요. <laughs> 저는요, 이제 현장에서도 일을 하고 있고, KM 마스터즈 오프라인 강의에서 또 유튜브 강의를 맡고 있는 임유진이라고 합니다. 저희 K 마스터즈 그 오프라인 강의는요, 이렇게 실무에 직접 접목시키는 마케팅 강의로 현장에 계신 선생님들이 꼭 필요한 강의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오늘같이 이렇게 수료식 하면 외부에서도 할 수 있고, 요새는 교수님, 박상래 원장님이 외부 촬영 같은 것도 직접 나와서 해주신다면서요.
저희 컨설팅도 하기 때문에 유튜브 멋진 영상들을 저희 KM 과정에 들어오시면은 또 보실 수 있고 배우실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실 겁니다.
네. 네. 그러니까요. 지금 21기, 22기 계속 모집하고 있으니까요. 중개업을 하고 계신 분들, 마케팅 과정에 관심 있는 분들 저희 만나러 많이 신청해 주시고요. 좋은 강의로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도 마지막 인사해 주세요.
네. 네, 네. 20기 여러분들 고생 많으셨고요.
네.
다음에 또 좋은 강의로 같이 만나 뵙도록 해요.
네, 많이 신청해 주세요.
역시 임유진 교수님이 정말 사회를 보시니까 <laughs> 역시 실력 사회자세요.
<laughs> 아니, 날씨가 너무 좋아서요.
네, 네, 네.
네, 이렇게 좋은 날씨에 또 좋은 강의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준비하고 있을 테니까 많이 신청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아이, 힘들어.